이건 뭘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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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 이번에 쇼핑 너무 잘했잖아. 안녕. 저 지금 택배를 뜯다가 이거 그냥 영상 찍을 뻔 해가지고 <laughs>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그냥 카메라를 켜자 해서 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촬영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뭐 은순이가 갑자기 들이닥칠 수도 있고 <laughs> 네. 음질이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냥 혼자 뜯는다는 느낌으로 네, 뜯겠습니다. 지금 이미 뜯은 것도 되게 많거든요? 아까워. 첫 번째는 아니지만 요거! 이거 바지 브랜드였거든요? 이거 데님 브랜드? 이게 너무 독특하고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어, 근데 이거 허리가 너무 작은데? <laughs> 맞나? 이거 교환, 교환 지난 거 아니야? 잠깐만. 사장님 맞아요. 아, 이게 골반이 아니라 허리여가지고. 아, 아 순간 깜짝 놀랐어. 오, 맞다. 예. 이거 입고 있어야지. 그리고 요거. 색깔 너무 예쁜데? 보라색도 예쁜데 카키색도 너무 예뻐요. 바지 브랜드였는데 컬러가 좀 다양해가지고 되게 예뻤거든요? 근데 색감도 실제로 봤을 때 되게 예쁘고 좀 튼튼한데 얇아가지고 여름에 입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계속 바지만 나와. 짠! <laughs> 잠깐 사이에 바지만 네 개 나왔어. 제가 옛날부터 좋아하던 브랜드인데 요새는 되게 좀 펑키하고 약간 키치한 느낌으로 옛날보다 더 독특하게 나오더라고요. 전 옛날보다 요새가 더 좋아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그다음에 요거! 뭐지 이게? 아, 베드스커트? 어? 이거 민트색이 아닌데? 약간 스카이 블루 느낌 아니에요? 어, 전 약간 좀 더 그린빛을 원했는데 어? 아, 이거 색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천은 너무 좋은데 아. 참. 여러 번의 택배 언박싱을 하면서 느낀 거는 작은 거부터 하면 안 된다. <laughs> 작은 거부터 하면 큰 거 할 때쯤에 이미 기력이 다 소진이 돼서 큰 거부터. 이게 뭐냐면 방석 있죠? 대방석. 이렇게 큰 방석. 그거예요. <laughs> 짠! 되게 푹신하다. 커버는 연보라색으로 샀습니다.
아, 이거 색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얼마 전에 스탠바이미를 구매했는데 소파에서도 보다가 침대에서 보다가 막 이렇게 하는데 바닥에서 보는 게 가장 <laughs> 편하더라고요. 근데 바닥에서 보니까 러그를 깔고 뭘 깔아도 지금 엉덩이가 계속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laughs> only 정말 넷플릭스를 보기 위해서 <laughs> 이걸 구매했어요. 아무튼 짠! 제가 더 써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미 지금 너무 푹신해. 너무 좋아. 아, 은순이가 너무 좋아하겠다. 다음은 이거! 뭐지? 엄마가 보낸 건가? 어? 열어볼게요. 아, 아! 이거 제가 산 거다. 아니, 제가 산 거예요. 아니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이뻤어요. 이거 이제 레인부츠, 레인부츠. 레인부츠인데 여기 이제 이렇게 진짜 부츠 같은 느낌이 좀 마음에 들었고, 제가 작년에 락피쉬 제품으로 레인부츠 화이트를 샀었거든요. 아, 근데 화이트는 진짜 금방 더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이제 막 아 신나게 신고 다녔다가 한 두세 번 나갔다 오니까 어 진짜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블랙으로 샀습니다. 오! 오, 편해. 뭔가 레인부츠 같지 않고 진짜 부츠 같은 느낌도 들고 가볍고, 어, 아, 가벼운 게 진짜 너무 좋다. 가격대가 되게 저렴했는데? 오, 육만 원대? 어, 보통 레인부츠 다 십만 원 넘으니까 땡땡! 그리고 이거! 짠! 어? 너무 예뻐. <laughs> 아니, 지금 제 티셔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요새 이렇게 생긴 약간 바게트? 아니, 운동 가방? 요 어딘가에 있는 <laughs> 그런 가방이 좀 유행이잖아요. 요 모양 중에 진짜 제 마음에 든 거 진짜 처음이에요. 근데 이 케이크라는 브랜드가 제가 우연히 발견한 브랜드인데 지갑이 진짜 예뻐요. 대부분 다 반지갑, 카드 지갑으로 되어 있는데 그 색감 매치가 진짜 예쁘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걸 추천. 아, 너무 귀엽다. 아, 너무 예쁘다. 다음은 요가. 박스부터 벌써 제 취향이에요. 짠! <laughs> 그냥 이게 왜 샀는지 알겠죠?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막 색깔이나 리본 이런 거 보면은 라인도 그렇고 되게 공주 느낌인데 또 그렇다고 너무 공주공주하지만도 않은. 짠! 뭔가 오늘 의도치 않게 코디가 맞는데? <laughs> 요거! 파손주의라고 써있는, 제 경험상 파손주의는 대부분 빈티지 제품이거든요. 엄청 꼼꼼하게 보내주셨다. 짜잔! 포장도 너무 예뻐. <gasps> 보이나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사진에서 진짜 예뻤는데 실물 훨씬 예뻐. 와, 뭔가, 뭔가 오로라를 담아서 만든 것 같은 느낌? 이런 쉘 오브제가 빈티지 스토어에 나오면 제가 꼭 구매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와, 여태까지 보지도 못했던 그런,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예뻐. 어떡해. 아, 너무 예뻐. 어, 너무 예쁜데? 이렇게 귀한 아이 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방에다가 놔야지. 다시 큰 거부터. 아, 요거는 아로마티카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아로마티카에서 왜 보내주셨지? 우와, 왜 이렇게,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어머! 그냥 신상이 나와서 보내주셨구나. <laughs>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건 뭘까요? 몸에 바르는 건가? 이거는 나이트 크림. 이거는 마멀레이드. 아, 이번에 컨셉이 오렌지인가 봐요. 다 오렌지네. 오렌지 루이보스 차고 이 세럼도 다 오렌, 아, 이게 다 오렌지네. 시럽이라고 써있는데 먹는 건가? 아시는 분은 저 좀 알려주세요. 와, 와, 지독하다. 그게 맛있진 않아요. 진짜 이런 거 너무 좋아. 약간 변태스러운 거. 먹다 보니까 맛있네. 다음은 요거! 아, 단풍장 하니까 좋다. 짠! 제가 기다리던 이불이랑 베개 커버. 제가 이불이랑 베개 커버 바꾸고 싶은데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안 보여가지고 한참 계속 뒤적뒤적 거렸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예전에 베개 커버 구매했던 고니라는 곳에서 이거를 봤는데, 제가 원래 꽃무늬나 프린팅 이렇게 있는 거 화려한 거를 좋아하고 컬러만 있는 걸 잘 안 쓰는데 얘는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이걸로 씌워놓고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요거! 짠! 요건 이제 러프넥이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건데 봄 신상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원래 겨울에서 봄 넘어갈 때랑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 환절기를 진짜 좋아하는데 그때 옷이 가장 입기 재밌거든요. 근데 그 시즌에 너무 바빠가지고 쇼핑도 제대로 못하고. 짠! 어때요? 예쁘다. 어, 라인 진짜 예쁘다. 아니, 러프넥이 원래 부츠 맛집이거든요? 이게 진짜 인기 제품이라서 블랙이 진짜 맨날 품절이에요. 그리고 요거 너무 예쁘죠? 이게 진짜 제 best favorite이었고 요것도 아! 제가 밖에 나갈 때 요거를 특히나 많이 신었는데 얘가 굽도 있어가지고 비율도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은근히 편해요. 나중에 쇼츠에서 보여드릴게요.
하, 라면 하나 먹고 할까? 야! 그냥 물건들 좀 정리하고 왔어요. <laughs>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 차전. 다음은 짠! 이거! 이게 지금 취급주의가 붙은 걸 봐서 빈티지? 깨지니까 조심히 다뤄주세요. 이런 거 붙어있으면 다 십의 아홉은 빈티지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택배에서 먹을 게 많이 나오지? <laughs> 빈티지는 항상 포장부터 이렇게 너무 예쁘게 와서 쉘 오브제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아니 이거 색깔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는 뭔가 산호 같은 컬러라서 다른 느낌으로 신비롭네요. 소리도 좋아. 완전 완전 이거 공주님 템이야. 진주 들어있을 것 같고. <laughs> 보여요? 나도 아로마티카 못지않은 변태네. <laughs> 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지금 제 자신이 너무 황당해요. 내가 왜 갑자기 저게 이렇게 꽂혔지? 저 원래 쉘 오브제를 좋아하긴 하는데 막 이 정도로 이렇게 한 번에 구매한 적은 없거든요. 조개구이 먹고 싶었나? <laughs> 뭐지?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이것도. 얘는 약간 연핑크고 이거 진짜 딱 산호색이어가지고 어, 쟤 같이 둬도 예쁘겠다. 근데 아 근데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 다음은 요거! 아! 와, 와 이거 실물 미쳤다. 실물이 훨씬 예쁘다. 이건 빈티지 잠옷이거든요? 이렇게 이 원피스랑 요거랑 세트예요. 그리고 요거! 여기 가슴팍이 요, 요게 너무 독특해가지고 얘는 그냥 사는 김에 산 거고 <laughs> 얘가 진짜 너무 예쁘다. 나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거 실제로 입는 잠옷이냐 집에서 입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전 실제로 입어요. 입고 자요. 이렇게 진짜 샤랄라한 공주 잠옷 같은 거는 불편한 거 못 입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원단도 되게 좋고 입고 자려고 산 거거든요. 그리고 가운보다 원피스가 살짝 더 올라와가지고 레이어드 느낌이 너무 예쁘고 이렇게 갈라지는 느낌이 딱 옛날 드레스 가운 느낌이라 진짜 로판 아가씨 빙의된 것 같아. 로판 영애. 하지만 로판 영애는 택배를 뜯지 않지.
이거는 뭔지 알아요. 제가 기다렸던 거라서 딱 지금 타이밍에 꺼내면 좋아. 짠! 포장 예쁜 거 봐. 짜잔! 양산입니다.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리빙 브랜드인 오페르툼이라고 하는 곳인데 저같이 빈티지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알만한 브랜드예요. 원래는 커튼이랑 막 식탁보 이런 것만 하시다가 요새는 범위를 좀 넓혀가지고 막 되게 다양한 것들 많이 만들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진짜 너무 좋은 아이템이 양산! 예쁜 거는 다 긴 거 있잖아요. 그것밖에 없었는데 드디어! <laughs> 아니 어떡해, 너무 좋아! 지금 진짜 너무 행복해요. 아 이거 지금 뜯길 잘했다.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 아 진짜 지금 마음만은 진짜 로판 영애가 된 것 같아요. 어 너무 좋다. 오페르툼 사장님 앞으로도 진짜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와 진짜 행복한 삼 분이었다. 다음은 요거! 그래서 여기 있는 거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카인다 베이비. 오 너무 예쁘다. 일단 요렇게 세 개를 구매했는데 진주 목걸이랑 뭐 장미 목걸이. 요거 장미 목걸이 진짜 너무 예쁘다. 딱 포인트 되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쵸? 데일리로 하기도 좋고. 요거. 저는 원래 슈슈가 좀 잘 안 어울리는 스타일이긴 한데 <laughs> 아, 뭐 어때? 다음은 요거. 요거는 마스크팩. 근데 셀퓨전씨 쿨링 마스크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시카 버전으로 나와가지고 궁금해서 사봤어요. 제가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인스타에 올릴게요. 은순이 거 아니야. 아, 귀걸이. 나 은순이 거 아니지? 아니지? 빈티지 그 샵에서 구매한 거예요. 이런 느낌은 제가 보세샵이나 뭐 기성품으로 있긴 있는데 이 영롱함이 좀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가격이 좀 있었는데 이거는 좀 오래 간직할 것 같다 싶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근데 실물 너무 예쁘다. 진짜 영롱해요. 다음! 짠! 요것도 액세서리. 아, 요거구나!
이거! 이거 어거스트 하모니 제품인데 제가 아무래도 별 모양이면 뭔가 좀 시선이 가거든요? 이번에 별 모양이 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너무 많이 나오니까 어? 약간 이랬는데 이거는 진짜 예쁘더라고요. 뭔가 좀 흔하지 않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쏟아지는 별 모양 중에서 제가 하나도 구매하지 않다가 유일하게 지금 구매한 거. 좀 더 짧게 해도 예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길게 해도 예쁠 것 같고 여름에 시원하게 나시해도 예쁠 것 같고 반팔해도 예쁠 것 같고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이번엔 뭔가 성공한 제품들이 많은데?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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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아! 폰 케이스. 여기는 제가 자주 구매하는 곳인데 한 세네 번 정도 여기서 구매했거든요? 확실히 여기 제품이 빈티지한 감성이라서 너무 예쁘고 그중에서 시그니처 제품이 이 단추인데 <laughs> 조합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색깔도 너무 귀엽고 그래서 이거 구매했는데 너무 귀엽다! 거울 셀카 이런 거 찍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쵸? 나 이번에 쇼핑 너무 잘했잖아. <laughs> 은신아, 이리야. 이게 마음에 들어? 아, 요거는 제가 진짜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는데 그냥 헤어핀인데 가격이 좀 나갔어요. 눈에 아른거리고 뭔가 흔하지 않아가지고 이쁜 거예요. 어, 왜 이렇게 볼게? 어, 부러질 것 같아. 어! 어, 어, 깜짝이야. 부러지는 줄 알았어. 와, 이거 엄청 세게 해야 되네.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건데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뭔가 뭐 와이투케이 유행하면서 이런 핀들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아, 요거는 진짜 보지 못했던 스타일이어서 귀엽더라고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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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랑 요거 나왔거든요? 일단 요거부터. 짠! 어, 뭔가 많은데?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이 오지? 나 당 떨어지고 있는 거 <laughs> 알았나? 뭐야, 이거 향이 너무 좋은데? 어, 진짜 맛있는데? 어떻게 당도 없고 지방도 없고 트랜스 지방도 없는데 이렇게 맛있지? 뭐지? 나 지금 되게 광고 같았어. <laughs> 아니에요? 아, 진짜 맛있다. 그, 그거다. 톡톡하라? 나 이번에 이거 엄청 많이 샀는데? 이번에 지그재그에서 할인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엄청 많이 샀는데. <laughs> 감사하게도 보내주셨네요. 어, 요건 처음 봤는데 코링코에서 보내주신 펜슬 같은 거랑 어, 요거는 넘버즈인에서 보내주신 거. 청춘 토너 쓰고 있는데 요거 청춘 토너래. 청초 토너 쓰고 있는데 이거 되게 좋아요. 잘 쓰고 있고. 짠! 이거 뭐지?
헉! 아, 쓰리씨구나. 발라볼까요? 이렇게 팁으로 되어 있고 지금 입술 엄청 건조했는데 다행이다. 오, 색이 엄청 선명하네. 예쁜데? 저처럼 입술 엄청 건조한 분들한테 너무 좋겠어요. 다른 색도 써보고 싶다. 아, 감사합니다. 속눈썹이랑 색조, 진짜 색조 보내주시는 분들 <laughs> 진짜 너무 감사해요. <laughs> 그리고 요거 마지막! 제일제당 재래식 된장 이라고 왔는데 아, 요거는 빈티지 제품인 것 같아요. 다 버렸어. 와, 진짜 예쁘다. 색감이랑 이 액자 테두리까지 완벽해. 뭐 액자에서 향기 나는 느낌 나지 않아요? <laughs> 와, 와 진짜 예뻐. 아니 이거 너무 고급스러운데? 아니, 솔직히 제가 이런 느낌의 액자가 있긴 있거든요? 제가 원래 갖고 있는 것보다 훨씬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액자 두 개. 이렇게 나란히 있어도 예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건 하나는 제 방에다가 이건 빈티지 방에다가 따로 둬야겠어요. 그럼 끝! 아, 저 오늘 혼자 뜯다가 뒤늦게나마 카메라를 켰는데 사실 중간부터는 살짝 후회했어요. <laughs> 그냥 혼자 마저 뜯을걸. 항상 택배 언박싱은 아 좋아, 그냥 어차피 뜯는 김에 카메라 켜자 라고 하다가 중후반부터는 후회해요. 그냥 뜯는 거랑 카메라 켜고 뜯는 거랑 다르다는 걸 항상 알면서도 역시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아, 그래서 재밌었다. 다음에 제가 또 이 고통을 잊을 때쯤에 <laughs> 또 택배 언박싱 들고 올 수 있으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난 청소하러 갈게요.